국민연금 부부가 같이 넣으면 한 명은 못 받아서 손해다. 아마 저녁 식탁에서 혹은 친구분들과의 모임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내분은 혹은 남편분은 그런가 보다 하며 가입을 망설이거나 아예 신경 끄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 무심했던 생각이 10년, 20년 뒤 우리 부부의 노후를 발목 잡는 가장 큰 후회가 된다면 어떨까요? 그땐 이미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최근 한 정부 보고서의 충격적인 통계를 먼저 보여드립니다. 우리나라 부부 중 무려 35%가 노후에 아무런 공적, 사적 연금도 받지 못하는 연금 없는 부부라고 합니다. 이 숫자가 차가운 통계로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이것은 10년 뒤 오늘 저녁을 함께 먹는 바로 우리 부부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부 가입은 손해라는 이 낡고 위험한 통념이 어떻게 우리를 저 35%의 비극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함정에서 벗어나 두 분 모두 웃는 노후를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도대체 이 오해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이 뿌리 깊은 오해는 바로 유족연금 문제에서 비롯됩니다. 부부 모두 가입해봤자 한 사람이 먼저 가면 남은 사람이 자기 연금은 포기해야 한다더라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동네 반상회에서 명절에 모인 친척들 사이에서 안주거리처럼 오가는 이 이야기를 구체적인 예시로 풀어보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남편이 월 100만원 알뜰하게 살림하며 아이들을 키운 아내가 월 30만원의 노령연금을 받다가 안타깝게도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아내에게는 국민연금공단에서 두 가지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남편의 유족연금 가입기간이 20년 이상일 경우 통상 노령연금의 60% 수준인 약 60만원을 전부 받거나, 둘째, 내 노령연금 30만원에 유족연금의 30%인 18만원을 더해 총 48만원을 받는 겁니다. 당연히 한 푼이라도 더 큰 금액인 60만원을 선택하겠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내 연금 30만원을 포기하는 것처럼 보이니 어차피 내 연금 못 받는데 헛돈 붙는 거 아니냐 는 치명적인 오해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두 분 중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났을 때 라는 미래의 특정 상황에 한정된 이야기입니다. 이 작은 손해 가능성 때문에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훨씬 더 긴 기간 동안 두 개의 연금 통장이 주는 압도적인 혜택을 걷어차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경기도 외곽에 사는 최서구 씨와 주행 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최 씨는 30년간 중견기업에서 성실히 일하며 국민연금을 부었고 가장이라는 자부심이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아내 주 씨는 그런 남편을 믿고 두 아이를 키우며 살림에 전념한 전형적인 전업주부였습니다. 부부의 마음속엔 늘 남편 연금 하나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막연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주애인 씨가 동네 친구로부터 전업주부도 국민연금 임의가입을 할 수 있다더라 는 말을 듣고 남편에게 넌지시 운을 띄웠습니다. 하지만 최석우 씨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여보, 걱정 마. 내 연금 꼬박꼬박 나오면 그걸로 충분해. 괜히 딴 데 돈 쓰지 말고 그 돈으로 당신 옷이나 한 벌 더 사 입어. 남편의 든든한 말에 주 씨는 고마움을 느끼며 더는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땐 그게 현명한 절약이라고 남편을 위하는 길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최 씨가 은퇴하고 첫 연금으로 월 140만 원이 통장에 찍혔습니다. 처음 몇 달은 자유를 만끽하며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아파트 관리비, 각종 공과금, 두 사람의 병원비와 약값, 식비까지 제하고 나니 통장 잔고는 금세 바닥을 보였습니다. 관련 연구기관이 발표한 2024년 기준 부부 표준생활비는 월 277만 원. 이 숫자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닌 매달 130만 원 이상이 부족한 냉혹한 현실이 되어 부부를 짓눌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얇아진 지갑을 보며 한숨 쉬는 남편의 뒷모습에 주애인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때부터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때 한 달에 10몇만 원이라도 임의 가입을 했더라면 지금 최소 40에서 50만 원은 더 나올 텐데 내가 왜 더 알아보지 않았을까? 남편의 짐을 덜어주기는커녕 짐이 되어버린 것 같은 죄책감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하지만 최석우 씨 부부의 후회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비극의 그림자는 남편의 건강이 갑자기 악화되면서 드리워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지병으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자 치료비 부담은 물론이고 만약 남편이 먼저 잘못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주애인 씨를 덮쳤습니다. 만약 최석우 씨가 먼저 세상을 떠난다면 아내 주 씨는 유족연금으로 월 80만 원 남짓만 받게 됩니다. 혼자 남은 막막한 노후, 덩그러니 남은 집에서 달랑 80만 원으로 살아야 합니다. 관리비 내고 통신비 내면 아플 때 마음 편히 병원 갈 수 있을까? 친구를 만나 따뜻한 밥 한 끼 편히 살 수 있을까? 상상만으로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 중 한 명만 가입 전략이 맞닥뜨릴 수 있는 가장 처참한 종착지입니다.
한 명은 손해라는 작은 오해에 집착하다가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긴 노후 기간의 소득 절벽과 홀로 남았을 때의 생계 막막함이라는 훨씬 더 크고 무서운 위험을 외면한 셈입니다. 실제로 한 보도에 따르면 2023년에만 20만 7천 명이 최소 가입기간 10년을 못 채워 연금 대신 푼돈 같은 일시금을 받아갔다고 합니다. 이 20만 7천 명의 얼굴 속에는 과거 남편이면 충분해라고 자신했던 주혜인 씨의 얼굴이, 내가 알아서 할게라고 장담했던 최석우 씨의 얼굴이 겹쳐 보입니다. 그렇다면 정반대의 선택을 한 부부의 노후는 어떤 모습일까요? 부부 가입은 손해라는 통념을 비웃기라도 하듯 2024년 7월 기준 부부 합산 최고 연금액은 무려 월 531만 원에 달합니다. 이분들의 노후는 걱정이 아니라 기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월 300만 원 이상을 받는 부부도 2024년 1월 기준 1533쌍을 넘어섰고 42만 쌍이 넘는 부부가 각자의 통장으로 각자의 연금을 나란히 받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바보라서 손해보는 줄 몰라서 둘 다 가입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나중에 혹시 모를 유족연금 손해라는 불확실한 불안감보다 지금부터 함께 살아갈 수십 년이라는 확실한 현실에 투자한 겁니다. 한 사람에게 의지하는 외나무 다리가 아니라 두 개의 튼튼한 다리를 놓아 함께 강을 건너는 지혜를 발휘한 것입니다. 특히 소득이 없던 전업주부가 임의가입 제도를 통해 10년 이상 꾸준히 납입하여 남편 연금과 별개로 월 40에서 50만 원의 나만의 평생 월급을 만들어낸 사례는 우리에게 가장 큰 희망과 영감을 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경제적 독립이자 자존감입니다. 자, 이제 최석우 씨 부부의 후회를 반복하지 않을 시간입니다. 어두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부부의 빛나는 노후를 만드는 실천편입니다. 오늘 당장 이 세 가지를 시작하십시오. 첫째, 지금 바로 스마트폰에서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을 다운받거나 국번 없이 1355번으로 전화해 두 분의 가입 기간부터 확인하십시오. 깜깜이 노후 준비는 이제 그만. 남편은 몇 년, 아내는 몇 년인지 정확한 숫자를 마주하는 것이 모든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배우자가 전업주부라면 혹은 소득이 일정치 않다면 임의가입을 오늘 당장 신청하십시오. 월 9만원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외식 한 번 줄인 돈입니다. 이것은 비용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수익률 높은 아내를 위한, 그리고 우리 부부 전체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손해가 아니라 우리 집 두 번째 월급 통장을 만드는 일입니다. 셋째, 가입 기간이 10년에 못 미친다면 추후 납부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과거의 경력 단절, 실직 등으로 내지 못했던 보험료를 지금 내서 가입 기간을 살려낼 수 있습니다. 잠자고 있던 나의 과거 경력을 미래의 연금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제도입니다. 특히 경력 단절 여성분들에게는 마지막 남은 황금 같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족 단위가 아닌 개인을 위한 제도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남편의 연금, 아내의 연금이 각자 튼튼한 기둥이 되어줄 때 우리 부부의 노후라는 집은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과 헌신에 모든 것을 기대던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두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튼튼한 버팀목이 되어 함께 집을 지탱해야 합니다. 유족연금 걱정은 두 분이 모두 살아있는 동안 두둑한 연금 통장으로 함께 여행 다니고 맛있는 것 사 먹으며 행복하게 살다가 아주 나중에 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여보, 우리 연금 같이 한번 볼까? 그 따뜻한 대화 한마디가 최석우 씨 부부의 후회를 막고 10년 뒤 두 분이 함께 웃으며 세계 지도를 펼치는 빛나는 노후의 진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더 나은 노후를 만듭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